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안녕하세요. 오십이 개월 거북이 아들 엄마예요. 아이가 삼십육 개월 지날 즈음 낮잠이 줄기 시작하면서부터 수면 장애가 왔어요. 심하면 일주일에 네다섯 번 새벽에 일어나서 짧으면 한 시간, 길면 세네 시간까지 놀다 자요. 체력이 넘쳐나 그러나 싶어 애아빠가 사계절은 저녁마다 바깥활동 매일 하고 아파트 계단도 타고 각성 문제인가 해서 자기 전에 심부 압박 관절 마사지까지 해줬어요. 혹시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싶어 일찍 하원시켜 차에 태워 돌면서 일부러 낮잠도 재워봤지만 역시나 소용없고요. 예전엔 자다 깨면 혼자 놀았는데 이제는 새벽에도 밥 달라고 하고 안아달라는 등 끊임없이 요구가 들어오니 슬슬 지치네요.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소아정신과 등을 가서 약도 처방받아봐야 할까요? 라고 사연을 주셨어요. 나는 나중에 알았는데 우리 아들 수면장애가 있었더라고.
진짜요? 그거 어떻게 모르실 수.
수면장, 아니, 그러니까 그 몰랐다는 의미가 뭐냐면 지금은 그 아이들이 수면장애가 있다고 무슨 멜라토닌을 먹여요라든지 뭐 수면 때문에 정신과에서 약을 처방받았어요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후배 엄마들한테 많이 들려요. 그래서 그걸 수면장애라고 인식하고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막 그렇게 했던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애가 새벽에 그렇게 안 자고 자꾸 깨고 하는데 수면장애라고 생각을 못하고 얘가 낮잠을 한 세 시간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에 세 시간 잠을 잤으니 밤에 잠을 안 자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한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요렇게 바꿔놓으면 또 금방 바뀌어가지고 또 얘는 낮, 낮에 한 세 시간을 자고 밤에 너무 안 자서 새벽에 자고 이거를 이렇게 했는데 둘째를 키우다가 애들은 낮잠을 자도 밤에 또 잔다는 걸 알았어.
음.
<laughs> 그래서 아, 우리 큰애가 그렇게 안 잔 게 수면 문제가 좀 있었던 거구나라는 걸 난 나중에 안 거예요. 근데 나는 큰애가 그럴 때 무조건 낮잠을 자서 그런 줄 알고 그 그냥 낮밤이 바뀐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걸 버텼었어. 음.
근데 애들이 좀 요럴 때도 있는 것 같아.
저도 물론 저 전 되게 심했거든요. 저희 딸이. 근데 딱 고맘때쯤이었어요.
음.
어린이집에서 이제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 해가지고 이제 어, 아무튼 고맘때긴 했는데 근데 진짜 괴롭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어, 괴롭지.
음,
나중에 저희 신랑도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응,
그러니까
음,
응,
조용히 놀면 괜찮다니까.
음, 음, 음.
그러면 이 엄마가 사연까지 안 보냈을 수 있어.
맞아. 응, 응,
응,
근데 이게 점점 진화를 해서요.
응.
응,
처음엔 진짜 조, 이 어머니도 그러시잖아요. 처음엔 조용히 놀기 시작하다가 갑자기 이제 배고프다 그러고
응,
그래, 밥 달라 그러면,
나를 괴롭히고
응,
음,
제, 제가 아는 제 또래들 중에서도 그 수면 그 문제가 있는데 그게 또 막 밥이랑 <laughs> 연결돼가지고 새벽 세 시에
응,
음,
떼, 뜨면서부터 밥 타령을 하고 이게 꽤 오래 그게 또 약간 습관이 되거나 그러니까 그게 제, 제 생각에는 좀 안정제 같은 느낌이랄까?
음.
그, 그, 그 친구가 이제 그거를 먹으면 뭔가 이제 뭔가
그치, 우리도 그렇지 않아? 새벽에 뭔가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약간,
예, 근데 얘네들도 모르잖아요. 지금 자기네가 왜 이렇게 안 자는지. 근데 혼자 논다는 거는 이 친구들도 당사자들도 뭔가 불편한 게 없으니까 혼자 놀지 엄마를 깨울 일이 없잖아요.
음,
엄마를 깨운다는 건 저는 되게 의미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면은 뭐 이렇게 생- 얘기하면은 뭐 또 전문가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같은 어려움을 겪은 사람으로서 어머님이 지금 그 사연을 보시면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하신 거거든요.
응,
아이를 재우 피곤한가 덜
음, 음,
응, 응, 응,
피곤해서 그런가 아버님이 사시사철 계절에 상관없이 일 년을 했다는 거잖아요.
음,
계절에 상관없이 막 애를 막 데리고 막 저는 그냥 과감하게 이게 왜냐면 수면이 당사자의 삶도 질을 떨어뜨리고요.
응, 응, 응.
부모의 <laughs> 질도 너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맞아.
음, 음,
응,
이게 내가 스트레스가 내가 피곤하면 사람이 이게 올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얘도 약간 몽롱하잖아요. 기관 가면 정신 못 차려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힘든 거야.
음,
그래서 저는 해볼 노력은 다 해보셨으니까 그냥 너무, 전 너무 단호하게 그냥 멜라토닌을 빨리 병원에 <laughs> 처방 가셔서 수면에 대한 걸 보충을 받으셔라.
음, 음,
왜냐하면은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예를 들면 애들, 애들한테 이게 팩, 지금 현실적으로 팩트를 보는 거예요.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어떤 부자, 이게 우리가 지금 피해를 입고 있나 한마디로. 근데 애도 피해 입고 예를 들면 아빠도 출근해야 되고 엄마도 지금 이런데 지금 온 가족이 이 수면, 애 하나 수면 때문에 지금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점점 아이가 혼자 놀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점점 행동들이 나오잖아요. 엄마를 깨운다든지 밥을 먹고 싶다고 하든지 이러다가 예를 들면 소리를 지를 수도 있는 거고 막 돌아다닐 수도 있는 거고 소음 문제가 생기면 이제 거기서 더 스트레스가 받아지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 시기 때 특히 애, 애들이 저는 제가 그냥 나중에 공부하기로는 이 필요한 특히 어린 시기에 필요한 충분한 수면을 못하는 게 굉장히 아이들 발달에 영향을 끼쳐요.
음,
응,
이게 꼭 저희 그러니까 부모들이 편하자고 하는 것도 물론 있어요. <laughs> 있어요. 일부분. 있지만 저는 빨리 그냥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왜냐하면은 어머니 아버님께서 이미 충분하게 다른 집에서 노력하지 못하는 <laughs>
응,
음,
수준까지 이미 범접해서 다 해보셨다. 그런 거는 사실 그럼 얘한테 아, 얘뿐만이 아니라 모든 장애 비장애를 떠나서 모든 아이들이 이 정도 개월수에는 필요한 그 수면의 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가 죽어 어쨌든 이만큼 예를 들면 몇 개월이면 이만큼은 수면해야 된다. 신생아는 그러니까 잠을 계속 자야 되고 신생아가 너무 안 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점, 점차 점차 사춘기 때는 언제, 뭐 학- 초등학교 때 언제, 성인은 평균 수면 시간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다 저희 아이들은 다 발달에 문제를 겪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발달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라는 걸 제가 어, 보고 나서 어, 되게 저도 어릴 때 많이 노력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 저보다 이미 너무 어머니 <laughs> 아버님께서 많은 노력을 해보셔서 걱정하지 마시고 뭐 꼭 소아정신과가 안, 아, 안 가더라도 예를 들면 꼭 다른 문제가 없고 수면에 대한 문제면 수면 클리닉을 가도 좋은데 제가 알기로는 수면 클리닉이 더 비쌌어요.
음.
제가 그 예.
정신과보다? 음.
왜냐면은 그 재우고 나서 그 막 뇌파 검사하고 막 이렇게 내 제가 봐도 비싸게 생겼어요.
음.
그 검사를 하는 그 과정이 되게 지난하거든요.
음.
거기서 어쨌든 하루를 자야 돼요.
음.
근데 애가 또 낯선 환경에 <laughs> 자겠냐고.
음. 음.
그리고 수면 클리닉이 더 비쌌어요, 비용이. 그래서 어머니가 만약에 소아정신과를 가는 어떤 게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뭐 예를 들면 보험을 체크해 보시던지 아니면 수면 클리닉을 먼저 들려보시던지 이런 거를 먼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음.
그래서 멜라토닌으로 되는 친구들이 있고요. 멜라토닌이 안 듣는 친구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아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그 친구가 행동 문, 그러니까 수면을 잘 못 자는데 행동 문제가 올라오는 거예요. 얘보다 이제 훨씬 친한, 큰 친구였는데, 그래서 이 친구는 정신과에서 처방을 이 수면 쪽 도와주는 약으로, 그 멜라토닌 먹어봤는데 별 효과가 없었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맞아요. 맞아. 음.
그래서 그거를 수면과 관련되는 약으로 처방을 바꾼 다음에 애가 행동이 너무 편안한 아이가 얘도 됐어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정도에 따라 그걸 좀 보세요. 저는 이런 것도 추천받았어요. 그 무슨 그러니까 건강 보조식품 같은 건데 수면에 도움을 주면서 그 일종의 항암 효과도 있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대요.
음.
그래서 그거 그 효과를 자기 되게 많이 보는 것 같다고 자기도 먹고 딸도 먹는다 뭐 이런 그런 게 있어서
음.
음.
저도 소개받아서 사놓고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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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요즘에는 그 불면 같은 성인도 많아서 그런지 옛날이랑 다르게 우리나라에서 그 만들어지는 그런 보, 보충제나 비타민?
음,
수면에 도움되는 거라고 아예 대놓고 홍보를 하는 그런 약도 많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어머님이 생각하기 조금 더 마음이 좀 더 가고 편한 걸 좀 써보시고 그게 좀 아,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좀 병원에 가시는 것도 좀 권해보고 싶어요.
음.
음, 너무 힘드신 생활은 조금 서로 나아져야 되니까.
음, 음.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